청주 동물원에 갔습니다. 천 원이고요. 가보면 고릴라 동상이 있는데 실제로는 고릴라는 없습니다. 천 원에 자연과 함께 동물을 볼 수 있는 게 너무 좋았어요. 운동도 됐고요. 늑대를 봤는데 어, 개인적으로 생전 처음 봤습니다. 대형견보다 약간 더 큰 크기더라고요. 여우도 처음 봤어요. 보니까 땅을 막 파고 있더라고요. 예, 너무 이쁘네요. 우아한 공작새 모습입니다. 사자도 처음 봤어요. 되게 크더라고요. 가까이서 못 봐서 아쉬웠어요. 열대관에는 뭐 앵무새도 있고 다양한 거북이들도 있고요. 나무늘보도 보았습니다. 나무늘보 처음 봤는데 예, 정말 느리더라고요. 그러다가 서로 아이 컨택하는 그런 장면도 연출했습니다. 토끼 가족 그리고 오소리입니다. 어, 가까이서는 못 찍었는데 오소리가 아무튼 분주히 잘 돌아다녀요. 그르렁 그르렁 소리가 나서 저는 사자의 그런 멀리서 느껴지는 공포의 소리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까 이 돼지가 낮잠 자는 코 고는 소리였습니다. 이야, 와, 홍합. 와. 오늘 뜻하지 않게 청주에 왔는데요. 정말 알차고 너무나도 즐거운 시간이었습니다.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